현대차가 10년간 120조 원을 투자하는 현대 웨이 장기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현대 Dynamic Capability라고 이제 배터리 경쟁력 확보 및 자율주행 하이브리드 차까지 해서 92조 7천억 원을 투자하고요. Mobility Game Change, 요거는 이제 SDB 그리고 한국 모빌리티 로보틱스 사업에 22조 1천억 원, 에너지 mobilizer 수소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또 5조 7천억을 다 포함해서 무려 120조 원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는데 관련 테마주들 찾아봐야겠죠. 장기적인 정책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진다는 점들, 그래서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호재로 받아들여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하이브리드카 관련된 테마주는 여러가지 테마가 있지만은 여러분들 우리 국밥 1호기 뭡니까? 네, 코리아에프티입니다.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이 제조업 중에서 뭐가 중요하다? 특허가 생명이다. 네, 특허를 가진 기업이죠. 자동차용 캐니스터에 대한 특허가 가지고 있다는 점들 좀 부각이 되고 있고, 그리고 대형주로는 한국단자, 최근에 외국계 이런 투자자에서 한국단자를 많이 투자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단자도 좀 관심 있게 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관련돼서는 코리아에프티가 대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코리아에프티, 한국단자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SDB 관련해서는 약간 반도체 사업까지 확장이 됩니다. 예, 반도체 사업까지 확장이 되면서 보시면 다른 기업들도 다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테슬라가 지금 4.0으로 가장 선두를 달리고 있고, 역시 현대차도 2.0에서 이제 3.0으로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자동차, 벤츠, 폭스바겐이 지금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여기는 반도체까지 확장이 되는 산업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현재 협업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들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관련된 테마주는 슈어소프트테크. 네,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 오늘 시간에 상한가 같거든요. 현대차가 주주입니다. 5% 이상 주주 관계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테마주로 가장 크게 부각이 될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차트가 뭐 대바닥이라서 이제부터 올라간다 하더라도 6,000원 구간까지는 좀 고개를 내밀 수가 있겠죠. 관련된 테마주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수소 관련된 종목들도 많이 있지만은 수소 관련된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유니크가 현재 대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현대차의 수소 제어 모터를 독점 공급을 하고 있고, 차트가 굉장히 이뻐요. 예, 너무 차트가 이쁩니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이쁜 종목으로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매집봉으로 생각하시면은 단기적으로 4,700원 그리고 5,000원 이상까지는 주가가 탄력이 좀 나올 수 있거든요. 얘는 이제 떨어져도 4,200원대를 깨기가 힘들죠. 매물대가 새로 쳤기 때문에. 그래서 유니크를 좀 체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다. 여기에 수소 충전소 관련 테마주들까지 있긴 하지만은 당장의 수소 충전소는 여러분들 많지가 않습니다. 보이시면은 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수소 충전소보다는 수소 관련된 산업은 수소 연료전지 체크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볼 종목들은 유니크, 밑에서부터 올라간다 그러면은 유니크, 슈어소프트테크, 그리고 한국단자, 코리아에프티, 요 딱 네 종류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 뭐 미래한국 모빌리티랑 로보틱스도 있지만은 투자 규모가 좀 다르죠. 네, 레벨이 다르고 여기는 정말 성장주입니다. 당장에 절대 실적을 낼 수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선 이 현대 다이내믹 캐파빌리티 산업으로 본다면은 요 네 종목을 좀 최우선 종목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장기 투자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차를 지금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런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모멘텀이 이번에 발생했다. 예, 장기 투자라는 거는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네 종목 중에 하나라도 좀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블로그랑 꼭 같이 유튜브 좀 잘 체크해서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